반갑습니다. 아, 구름책방 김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김문규입니다.
오늘 드디어 이제 이 부, 순전한 기독교 이 부로 이제 넘어가게 됐습니다. 그 루이스가 자연법이라는 게 존재한다면 그것을 만든 것은 물질이 아니라 정신적인 존재일 거다라고 추론을 했죠. 그래서 이 장부터 본격적으로 그럼 기독교에서 말하는 그 정신적인 존재가 누구인가 그 부분을 좀 더 추적을 합니다. 첫 번째 후보자로 꼽는 것은 범신론의 신입니다. 근데 루이스는 이게 문제가 있다고 말하는데, 범신론은 그 개념상 세상 모든 것이 신의 일부라고 말하는데, 그렇게 되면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좋은 것, 나쁜 것, 뭐 고통스러운 것, 즐거운 것, 그 모든 것들도 다 그냥 신의 일부일 뿐이잖아요. 그렇게 되면 옳고 그름을 나누는 법칙이라는 것 자체가 깨져버리게 된다는 차원에서 범신, 실제로 자연법이라는 게 존재한다면 범신론의 신은 아닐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음, 음. 책 속에서 범신론이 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예로 드는 것이, 신의 관점에서 본다면 가난이나 암이나 전쟁이나 모든 것이 결국에는 신의 일부이다 라고 이야기하게 된다는 겁니다.
음,
한국에서 아주 유명했던 드라마 중에 한 캐릭터가 암에서 치유돼서 살아났는데 막 울고 있어요. 울고 있으면서 왜 우냐 그랬더니 암세포가 너무 불쌍해서, 암도 생명인데.
암세포들도 어쨌든 생명이에요. 내가 죽이려고 하면 암세포들도 느낄 것 같아요.
그 장면이 사실은 범신론 세계관에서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다고 볼 수 있는 장면이 아니라는 거죠.
음, 음, 그렇, 음, 음, 두 번째, 그럼 이 장에서 말하고 있는 두 번째 후보는 무신론인데, 그러니까 루이스는 무신론은 애초에 옳고 그름의 개념 자체를 없애버리고 만다라고 음.
음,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거기 그런 걸 만들 수 있는 존재 자체가, 그런 법칙을 만들 수 있는 존재 자체가 없다는 거니까 우연히 나온 것이고 돌발적으로 나온 것이 우리에게 무슨 강제성을 부여한다는 것, 필연성을 부여한다는 건 조금 무리가 있지 않느냐라는 음.
음,
이야기죠. 무신론자들이 이제 가끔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만약에 하나님이 존재한다면 이 세상에 있는 그 악과 고통스러운 그 일들, 재난들, 억울한 그런 피해와 그런 것들은 어떻게 설명해야 되느냐.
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도전을 하면서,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거다라는 식의 결론을 지으려고 하는 경향들이 있- 있죠.
음. 무신론자들이 어, 유신론자들 혹은 기독교인을 조롱할 때 하는 이야기가, 아, 신이라는 존재가 이- 그럼 있다 치자.
음,
있긴 있는데 그는 이 어려운 처지를 도와줄 의지가 없거나 이 어려운 처지를 해결할 능력이 없는 거 아니냐라고 그런 말들을 자주 하죠.
음, 음, 그렇죠. 그런 얘기들 많이 하죠.
네.
예.
그렇지만 그들이 그 처참한 광경을 보면서 인간의 고통을 경험하면서 느끼는 선과 악에 대한 기준, 선이라는 건 없어. 왜냐하면 이 세상이 이렇게 악할 수 없기 때문이야. 라고 말할 때 쓰는 그 선의 근원은 도대체 어디서부터 온 거냐는 거죠.
음. 그렇죠. 그 기준은 그 사람들이 말하는 전제에서 나올 수 없다는 거죠.
그렇죠.
예.
어, 저는 이 장이 이 부 일 장 초반에 나오는 이야기 중 하나가 굉장히 처음 읽었을 때 인상적이었어요. 뭐, 예, 거기 우리 <laughs> 거기 말하려는 거기.
음, 저도요. 음, 음,
그러니까 뭐냐면 그리스도인이 믿지 않아도 되는 개념이 있다로 시작을 하는데 이런 거죠.
음, 네,
기독교 외 모든 종교는 처음부터 끝까지 틀렸다고 믿을 필요는 없다라는 주장이 있었어요.
음, 네,
근데 전 이 문장을 처음 읽었을 때 아 하는 생각이 팍 들었어요.
음, <laughs>
이게 우리가 흔히 기독교가 굉장히 배타적인 종교고 뭐 자기만 옳다고 주장하는 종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그거는 모든 종교가 마찬가지죠.
음, 음, 음,
근데 루이스가 이 부분을 아주 정확하게 짚어주고 있거든요. 모든 종교가 다 나름의 옳은 점들이 있다.
음, 음,
예. 물론 이제 뒤에 이야기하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에서 기독교적 설명이 옳지만 다른 종교들도 진리한 조각들을 가지고 있다라고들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네. 흔히 이야기하는 성경에만 모든 답이 존재한다.
음. 음.
다른 것들은 거들떠볼 필요도 없다라는, 그렇죠.
그렇지. 성경책만 보면, 예, 다 된다.
심지어 극단적인 경우에는 성경을 보면 부자가 되는 방법, 혹은 모든 과학적인 이치들, 아니면 모든 역사적 사실들을 알 수 있다라고 주장하기까지 이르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렇지만 세계의 역사를 알려면 역사책을 봐야 되는 거고, 네, 과학적 사실들을 알려면 과학 연구 자료들을 검토해야 되는 거고, 뭐 부자가 되려면 또 다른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음, 맞아요. 음. 음. 음, 그렇지. 돈 벌고 싶으면 돈 버는 기술을 배워야 되는 거죠.
네. 그럼요.
예.
이제 성경이 인간의 구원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루고 있고 그것을 완벽하게 다루고 있다는 건 당연히 동의합니다.
음.
그렇지만 부자가 되는 방법 아니면 훌륭한 과학자가 되는 방법 이런 것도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은 저는 반지성적 생각이 아닌가라고 조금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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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일종의 성경책을 우상시하는 느낌도 조금 있어요.
음. 그렇죠.
성경책 우상주의 뭐 그런 것들.
그렇죠. 음.
근데 제가 이제 군목 생활을 했었는데 군목 생활을 하다 보면 소위 기천불, 기독교, 불교, 천주교, 기독교, 천주교, 불교, <laughs> 기천불 그 다른 종교의 성직자분들하고 같이 이제 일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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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로 이제 그 안에서 일할 때는 협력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이제 많이 있어요.
음.
근데 협력을 하는 경우와는 좀 별개로 각 종교에 속해 있는 그 자- 사람들이 자기 종교를 조금 더 드러내고 싶고 부각시키고 싶고 수치상으로 조금 더 나은 것처럼 드러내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어요.
음.
이게 쉽게 얘기하면 그런 거죠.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이제 많이들 아시겠지만 그 군대 교회 가면은 이렇게 세례식이 집단 세례식이 있어요. 이제 예, 집단 세례 집단 세례 적절한 표현인가?
음. <laughs> 진짜
<laughs> 예, 저는 그걸 컨베이어식 컨베이어 벨트식 세례식이라고 말하는데 쫙 앉혀놓고 한 사백 명 세례 주는 거예요.
음. 음.
이제 저도 이제 몇 번 거기 이제 참여를 했어요.
네.
세례 주려고 이제 까만 하얀 장갑을 끼고서 세례를 주는데 주고 나면 이제 장갑이 까매져 있어.
음. 음. 음.
사실 왜 그렇게 되느냐? 이유가 있는데 뭐냐면 그렇게 해서 세례받은 사람의 숫자를 높여서 보고가 돼야지 몇 년 후에 이제 군종장교 선발할 때 기독교, 불교, 천주교 중에 어, 수 비율을 조절할 때 유리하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세례받은 사람 숫자가 높아져야 기독교인 군종장교를 더 많이 뽑게 된다는 거지.
음.
근데 문제는 이게 교회에서만 그런 게 아니고 불교에서 마찬가지고 천주교에서 똑같아요.
음. 음.
영세 줄 때, 뭐 수계 줄 때, 뭐 피자 돌리고 뭐 돌리고 낭난, 낭난도 아니에요.
음. 음.
왜? 계속 해야 되니까.
음.
어.
그래서 이제 많이들 나오는 게 뭐 트리플 크라운이니 뭐니 나는 수계도 받고 영세도 받고 세례도 받았다.
음. <laughs> 다 받았다.
예.
구원을 안 받을 수 없다. 나는. <laughs>
이게 너무 경쟁이 심하니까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음. 더 심각한 거는 교회 안에서도, 기독교 안에서도 교회들끼리 그런 작태를 보이고 있다는 게 좀 안타까운 사실입니다.
음.
사실은 불교에서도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천주교에서 혹은 다른 종교에서도 배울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겸손을 이야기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 대한 배려를 이야기하고 또 친절한 삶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음.
가장 핵심적인 차이에서 다른 태도를 보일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종교는 A부터 Z까지 다 틀렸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사실 진리를 추구하는 다른 사람들끼리 대화하지 말자는 태도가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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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그 부분은 일반은총 차원에서도 충분히 우리가 고려해 볼 필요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모두에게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을 심어주셨거든요.
그럼요. 음. 그럼요.
그리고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더듬어 가죠. 물론 온전히 자기의 힘으로 거기까지 이르진 못한다고 우리는 믿고 있지만 다른 종교인들도 하나님에 대해서 알만한 것들을 잡고서 나름의 방식으로 그걸 해석을 하는 거죠.
네.
그 방법이 틀리고 예를 들어 그 지향점이 엉뚱한 데를 지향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아랫부분에 있어서는 어, 어느 정도 거기에 반응하는 제대로 된 반응도 있을 수 있긴 하다는 거죠.
음. 음. 네.
물론 거기에 이제 도달하는 문제는 좀 다른 문제긴 하지만.
그럼요.
음.
심지어 우리가 이단들의 열정을 배우자고까지 얘기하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네. 물론 건강하지 못한 방식으로 그 열정을 이끌어내는 게 악하지만 그들이 갖고 있는 그 열정은 정말 우리가 배워야 될 모습이죠.
예, 예. 맞아요. 진, 진짜 열심히 하죠.
네.
전도로. 예.
<laughs> 네.
쉬지 않아 정말. 예. 어, 이 장에서 이제 루이스가 앞서 설명했던 것처럼 루이스가 반박하는 두 가지 주제가 범신론과 무신론인데, 무신론 부분은 앞에서도 이제 좀 설명이 많이 돼서 좀 범신론에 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음.
최근에 이제 미국 헐리우드 같은 그 데서 나오는 영화들을 보면은 은근히 이 뉴에이지 뭐 이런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음.
제가 보기엔 뉴에이지는 범신론의 한 이 말단에 있는 한 아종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음. 범신론을 이야기할 때 제가 떠올랐던 영화는 아바타라는 영화입니다.
음.
아바타라는 영화에서 판도라 행성의 모든 세계가 하나의 인간의 신체처럼 신경세포가 연결되는 것처럼 다 연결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음. 그렇죠. 그 후반부에 나오는.
네. 영화 후반부에 큰 나무 주변으로 그 나비족들이 모두 모여서 다 같이 연결되어서 어떤 무의식적인 명상을 하고 있는 모습들이 묘사됩니다.
예. 음, 음. 다 모여서. 음, 막 이렇게 막 흐느적거리면서 춤도 추는 것처럼.
네. 네.
음.
사실은 그런 것이 그 판도라 행성이라는 그 세계 자체가 결국엔 다 하나다. 이 세계 자체가 만든 이가 존재하고 만들어진 대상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엔 하- 다 하나다라고 묘사하고 있는 것처럼 저는 느껴졌습니다.
음. 음. 그렇죠. 음. 이 범신론 개념에서의 신과 기독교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 사이의 가장 큰 차이는 이제 그래 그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그 존재가 인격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부분일 텐데, 사실 아바타 영화 속에 나오는 어떤 그 힘을 가지고 있는 그 존재는 어떤 인격을 가지고 있다는 언급은 전혀 없어요.
음, 음,
그죠?
음, 그렇게 보여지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전혀 그 어떤 뭔가를 인격을 가지고 뭔가를 지시하고 명령하고 규정하고 뭐 이런 것들은 전혀 없고 그냥 우리 모두가 거기에 어떻게 통합되어 버리는 것 같은 어떤 그런 느낌.
네. 음. 하나야. <laughs> 음. 음.
이제 기독교 하나님은 그거와는 이제 분명히 다른 게 분명히 이 피조물들과 독립적으로 존재하면서 별도의 의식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가 위격이라고 말하는 삼위 성부, 성자, 성령이라 위격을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옳고 그름에 관해서 기준을 제시하시고 명령하시는, 예, 그런 차원에서 범신론의 하나님과 범신론의 신과 기독교 하나님 큰 차이가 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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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연결된 객체 하나하나, 나비족, 어, 나비족 인구 한 명 한 명의 인격이 그 순간엔 사라져 있, 버린 것처럼 보여졌다는 거죠.
음, 음, 음.
사실 기독교에서 이야기하는 교회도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모든 성도들을 한 몸의 부분으로 보며 다 이제 인간의 한 신체처럼 하나로 이루어졌다라고 똑같이 주장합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차이는 비록 손가락에 해당하는 저일지라도 발가락에 해당하는 누군가일지라도 다 개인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고 인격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예수님을 머리로 한다는 거는, 예, 그러니까 우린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예수님이 생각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생각해야 된다는 이야기거든요.
음. 네. 그렇죠.
일부에선 그렇지 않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앞에서 이야기하는 거, 예수님은 아니지만 예수님을 대신할 만한 어떤 존재가 이야기하면 그냥 무조건 순종, 무조건 아멘, 생각하지 마라, 질문하지 마라, 뭐 이런 식으로 가버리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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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베레아 사람들처럼 과연 그러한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계속 뭔가 답이 정해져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점을 치는 행위처럼 꿈을 꾼- 꾼다든지 아니면 뭔가 환상을 봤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이야.
<laughs> 음, 음. 그렇죠. 음. 맞아.
의심하지 마. 사 번 해.
음.
<laughs> 이런 식의 태도들이 사실은 인격이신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일 뿐만 아니라 우리를 인격으로 존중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왜곡일 수 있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음. 아, 아, 좋은 얘기죠.
음.
예. 인격이신 하나님에 대한 모독, 그리고 우리를 인격으로 대우해 주시는 하나님의 방식을 부정해버리는.
음. 음. 네.
예. 그러니까 최근에 광장에 나오는 무슨 단체들, 뭐 기독교 이름 걸고 나오는 단체들은 어쩌면 굉장히 하나님을 모욕하는 그런 행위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물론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차이를 보이는 부분에서 기독교는 옳고 다른 종교들은 틀렸다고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산수를 할 때 그렇듯이 맞는 답은 하나이며 나머지는 다 틀린 답입니다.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루이스는 다른 종교에도 진리의 일부분이 있지만 결정적인 부분에서 기독교가 가장 옳은 답을, 유일한 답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주장한다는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모든 종교가 다 똑같이 옳다고 주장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지.
그렇죠.
이게 일부 잘못 읽으시는 분들이, 루이스 잘못 읽은 분들이 루이스가 무슨, 예, 세계 종교 다 뭐 좋다 뭐, 뭐 그런 식으로 주장하는 것처럼 얘기는 하시는데 사실 그렇지 않다는 거죠.
<laughs> 음. 그렇지 않습니다.
음.
어, 이 장에서 다른 종교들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이유는 핵심적인 차이를 더 강조하기 위함이었던 걸로 보이는데, 이 장에서 결론적으로 루이스가 얘기하는 바는 기독교의 하나님은 인격적이시고 또 선과 그 악함에 대한 분명한 기준을 갖고 계실 뿐만 아니라 그가 반드시 살아계신다라는 것을 이야기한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범신론이나 무신론에는 그런 신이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자, 오늘은 이렇게 우리 이 부 일 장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